네, 안녕하세요. 엑소의 시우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희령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회를 맡게 된 정성호입니다. 자, 이분들이 지금 웹드라마가요, 도전에 반하다인데 저희 플레이 더 챌린지하고도 내용이 정말 딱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모두 다 보셨죠? 네. 최단 기간 조회수가 무려 이천만 뷰가 넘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그중에서 대표로 시우민 씨가 어제 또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남기셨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어, 사실 저도 약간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 이천만 뷰 돌파하는 얘기를 듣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그, 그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어, 너무나 감사드리고 되게 얼떨떨하지만, 네, 어, 또 한편으로는 엑소의 한 멤버로서 또 기록을 또 하나 세운 거잖아요. 네. 아, 저희 엑소 멤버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성, 성과물을 되게 가져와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소은 씨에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만 뷰 돌파한 어, 이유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어, 아무래도 저희가 어, 음, 한마디로 뭐 말하면 자극적이거나 소위 좀 막장 코드가 없어서 어, 인기가 좀 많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저희 드라마는 열정과 도전 그리고 뭔가 풋풋한 이십 대의 사랑 이야기?
네. 아,
네, 우정도를 그려낸 이야기인데요. 뭐 이런 점에 있어서 다른 웹드라마랑 좀 차별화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또 제 또래 이제 젊은 친구들에게 어, 젊은 친구들과 같이 이제 고민을 조금 풀어가는 과정을 그린 내용이어서 공감대 형성이 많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네네. 음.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간단하게 뭐 스토리상의 느낌은 얘기하셨는데 드라마 내용이 무척 궁금합니다. 이 드라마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도전에 반하다는요. 네, 그 새로운 도전을 하자는 컨셉의 그 동아리가 그 폐지 위기에서 그 위기를 극복하고자 우리 팀 부원들이 새로운 도전들을 통해서 잘 헤쳐나가는 그런 내용이에요. 네. 어, 이런 동아리가 있으면 저도 한 번쯤은 한번 들어가서 배우고 싶네요. 그러지 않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각자가 카메라를 저렇게 다 하나씩 들고 있는 거 처음 봤습니다. 제가 무슨 잘못을 해서 기자회견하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이제 드라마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는데 각자의 역할과 캐릭터에 대해서 한 분 한 분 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극중 반 하나 역을 맡았고요. 어, 굉장히 도전 동아리인 회장으로서 뭔가 되게 열정적이고 어, 앞장서 나가는 되게 진취적인 네, 대학생 역을 맡았습니다.
네. 그러면 장일영 씨는 이번 드라마가 데뷔작이라고 들었어요. 어떻게 맡은 역할은 어떤 거였어요? 어떤 거예요?
어, 저는 이번 드라마가 처음 드라마인데 그래서 도전에 반하다라는 그 주제가 저한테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극 중에서 이름이 귀여운이라는 역할을 맡았는데 어, 감사합니다. 어, 극 중에서 발랄하고 통통 튀고 근데 미워할 수 없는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술 취한 연기를 또 굉장히 또 잘하신다고요.
아우, 감사합니다.
저희 극중에서 나왔던 사랑스러운 연기 한번 조금만 볼 수 있을까요?
아, 유상 오빠가 있어야 되는데. 아, 취, 취한 연기요?
네, 취한 연기요. 네네네.
네. 바나나가 원숭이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원숭이가 바나나를 좋아하는 거지, 바보 새끼야.
너 안 그래도 술 먹은 것 같으니까 가자. <laughs> 자, 정말 연기를 너무 잘하시네요. 정말 저보다도 더 취하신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인데, 아, 또 시우민 씨도 처음으로 주연을 맡았는데, 아, 연기해보니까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첫 주연 작품이라 되게 채, 어, 부담감이랑 책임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걱정도 많이 해가지고 어, 사실 그 드라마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드라마 나올 때만을 기다리고 이렇게 진짜 기, 잡고 기다리고 봤거든요. 예. 어땠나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반응이 좋으니 저도 참 좋네요. 네.
또 피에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정말로 판토마임까지 직접 배우셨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어, 사실 제가 삐에로 연기, 아, 그 삐에로 분장 자체를 해본 적이 없어요. 예. 그래서, 그리고, 아, 그런데 이 드라마에서 삐에로 역, 그 역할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했기 때문에 어, 따로 또 선생님이랑 연습을 열심히 했거든요. 네. 되게 전문가 입장에서는 되게 부족한 면이 보일 수 있겠지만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반응이 좋으니 저도 참 뿌듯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저 혼날 거 각오하고 하는 질문이거든요. 여기서 피에로 연기 한 번만.
네, 그러면 되게 이천만 뷰 그 돌파를 감사하는 그림을 네, 팬 여러분들과 이렇게 대중분들께 되게 감사의 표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지금 보이진 않지만 저기 맞으신 분은요, 아마 오늘 잠 못 주무신 것 같아요. 정말 아 디테일하신 분. 다음에 이제 김소은 씨에게 질문할게요. 사실 뭐 김소은 씨는 미니시리즈 주인공 어, 뿐만 아니라 뭐 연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웹드라마는 또 처음이라는 얘기 들었습니다. 이 전극과 웹드라마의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음, 아무래도 티비 드라마보다 웹드라마가 훨씬 더 전개가 빨라서 어, 스토리 전개가 빠르다 보니까 한 씬, 뭐 한 대사마다 모든 함축적인, 함축적인 의미가 담겨 있어요.
네네네.
네. 그리고 젊은 분들이 아무래도 어, 어딜 가나 쉽게 이제 모바일로 접할 수 있으니까 또 그게 큰 장점인 것 같고, 대신에 이제 조금이라도 지루해지면 바로 핸드폰을 꺼버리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렇지 않기 위해서 되게 스피드 있게 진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네네. 네네네. 음, 그런 면에서 아무래도 함축적인 의미를 어, 짧은 시간에 표현해야 되는 게 굉장히 스토리상도 되게 짧고요.
네. 네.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웹드라마의 특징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어요. 근데 뭐 도전에 반하다라는 이 드라마는요, 기획을 한 삼성에게도 큰 도전이었다고 합니다. 기업으로서 젊은 세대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이 드라마를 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 소은 씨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아, 보통 기업이라고 하면 굉장히 좀 딱딱하고 무거운 느낌이잖아요.
네네네.
그런 의미 때문에 아무래도 취업준비생분들이 다가가기도 어렵고, 저도 사실 처음에 삼성이 웹드라마를 한다고 해서 되게 의아했거든요. 근데 뭐 확실히 딱 한 가지 어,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좀 좋은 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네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웹드라마 안에서 삼성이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프로모션 같은 것도 실제로 체험하기도 해봤고, 그래서 제 또래 친구들에게 그런 힘과 용기를 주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저는 삼성이 굉장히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구나 또 새삼 또 느끼게 됐어요.
아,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시우민 씨에게.
질문할 거예요. 어, 삼성의 도전에 대한 이 모습이 어떠셨는지 좀 궁금해요.
어, 사실 삼성은 전 세계적으로 되게 큰 기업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되게 젊은이들한테, 이 드라마를 통해서 젊은이들한테 기회와 용기와 되게 꿈을 주는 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느낀 게 하나 있죠. 삼성은 역시 대기업이구나. 대기업은 뭔가 다르구나. 네. 되게, 그리고 또 제가 보탬이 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네. 네.
또 이 도전에 반하다의 하나 더하기 동아리는 이 슬로건이 굉장히 이슈가 됐었거든요. 할 수 있을 때 하자라면서요.
네, 할 수 있을 때 하자.
아, 할 수 있을 때 하자. 그래가지고 성훈 씨가 시우민 씨에게 기습 뽀뽀를 할 수 있을 때 하셨군요. 아이고, 아주 열심히 하시던데요. 어우, 전 진짜 궁금한 게, 아, 엔지가 몇 번 났는지.
몇 번 났을까요?
아, 듣고 싶지 않아요? 그래요.
어?
그러면 어, 제, 제 매니저가 그랬거든요.
네.
형님 사실내면 말 조심하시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거에 대해서 엔지 횟수는 물어보지 않고요. 엔지는 났었습니까?
아, 엔지 안 났었어.
안 났었죠. 안 났어요. 안 났어요.
한 방, 한 방이었습니다.
그리고 <laughs> 씨지 처리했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그냥 그냥 뽀뽀는 안 했지만 그냥 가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어, 뽀뽀를 씨지 처리해서 받고 어떠셨어요?
어,
아니, 그냥 씨지니까요.
예.
네.
어, 되게 처음 경험해본 거라, 예. <laughs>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저 집에 제대로 가고 싶거든요. 오늘 또 에스엔엘 야, 야외 촬영이 있어서요.
예. 연기는 연기니까.
예, 아, 근데
그쵸, 여러분? 예.
댓글에 혹시라도 정성호 씨 그런 그딴 질문을 왜 했어요? 라고 나오면 제가 불안해지거든요. 아, 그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궁금한데 뽀뽀를 이렇게 황당하게 당당하게, 제가요, 제, 제 얘기예요. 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정말 정말 난처했어요. 네. 그러면 희령 씨는 어떤 스타일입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이렇게 뽀뽀하는 스타일이에요? 적극적이에요? 아니면 소극적이에요?
어, 저는 때에 따라 다른 편입니다.
때에 따라 다르다고요?
네, 때에 따라.
왜 이 사람은 안 말려요?
<laughs>
왜 이 사람은 안 말려요?
때에 따라 다르거든요.
그래요? 어떤 남자가 좋으세요?
저요?
네, 본인의 스타일.
저는, 저는 그냥 진짜 착한 바보 같은 남자 좋아해요. 나쁜 남자 안 좋아해요.
어, 착한 바보 같은 스타일이요?
희령 바보.
아, 일단은 코에 이렇게 하얀 거 이렇게 흐르고. 알겠습니다. 사실 뭐, 어, 이 웹드라마는 조금만 봐도 재밌을 것 같은데 드라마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시우민 씨 처음에 그 개그 콘서트 갔다가 떨어지는 장면, 근데 사실 개그맨 한 얼굴은 전혀 아니시잖아요.
네. 네, 사실 제가 사람 웃기는 재주는 별로 없어요. 예. <laughs> 잠시만. 웃기는 재주는 없는데 웃게 할 수 있는 재주는 있어요. 네. 어, 그리고 되게 저한테 되게 인상 깊었던 장면은요. 제가 처음에 제가 하고 싶은 일들에 도전했다가 다 떨어지고 이렇게 독백이 나오는데요. 네. 그 대사가 어, 그럴 때 있잖아요. 어떻게든 힘내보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을 때, 세상이 온통 환한데 내 주위만 깜깜한 것처럼 느껴질 때 라는 대사가 있었는데 되게 인상 깊은 게 되게 누구나 다 그런 경험 있지 않을까요? 네. 되게 힘들었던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러면서, 근데 이게 대본 리딩하면서 저도 굉장히 공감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서 가장 저한테는 기억이 남, 남는 부분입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희령 씨는 어떠한 장면이 기억이 납니까?
어, 저는 중간에 이제 진지한, 기현이랑 캐릭터가 진지한 별로 그런 장면이 없는데, 한번 제가, 음, 그 하나가 저한테 동아리를 접자고 할 때 제가 이제 욱해가지고, 어, 다들 스펙이니 취업이니 인맥이니 그딴 거 목표로, 어, 시, 그 자소서 보고 신입 뽑을 때 너는 달랐지 않았냐고, 무엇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도전 자체를 순수하게 즐기자고 하지 않았냐고 그러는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서 되게 요즘 젊은 청년들이 되게, 음, 그 스펙을 따라 스펙 쌓기 위해서 그렇게 그냥 그걸 목표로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래서 그 대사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중간에 보면 진지하게 눈물도 흘리는 장면도 있었어요. 또 화도 내시고 그러는데 사실 맞습니다.
네네.
요즘 뭐 스펙을 안 본다 안 본다고 하지만은 스펙을 쌓아야 되는 게 현실이고, 어쨌든 취업이라는 거대한 문을 통과하려면 많은 걸 얻어야지 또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 모습을 어, 되게 진지하게 연기를 해주셨는데 그 도전에 반하다의 주연 배우가 한 분 더 계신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오늘 졸업작품 때문에 이 자리에 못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해서요, 아, 장유상 씨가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겠다고 한번 만나볼까요?
네, 아, 기대된다. <laughs>
동대야.
도전에 반하다라는 웹드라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 이번에 이제 개인적인 질문을 좀 하고 싶어요. 시우민 씨 어린 시절, 그리고 김소은 씨, 장일영 씨, 이 분들의 어린 시절이 무척 궁금하거든요. 아우, 사진들이 다 그냥 어우 정말 대단한 이분들이 이분들이 된 거예요. 과연 시우민 씨부터 어렸을 때 꿈이 그리고 어떤 학생이었는지.
어, 사실 이렇게 아기 때 사진 나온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예, 사실 제가 어, 학창 시절이라고 하죠. 네, 학교 다닐 때 굉장히 뚱뚱했거든요. 예, 되게 어딜 가든 돼지란 소리 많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저한테는 첫 번째 꿈이 살 빼는 거였거든요. 네, 그래서 느낌이 하나 있어요. 어, 살을 빼면 대우가 달라져요. 참 웃기죠? 그, 저도 외모 지상주의는 아닌데 이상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첫 번째 꿈이었던 되게 되게 뚱뚱하면 의기소침해지고 막 자신감 없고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첫 번째 꿈을 이룬 것 같나? <laughs> 네, 그렇습니다. 되게 학생 때는 굉장히 저는 나름 모범적인 아이였어요. 예, 조용하고, 예, 규칙 잘 지키고, 예, 되게 평범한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여러분은 지금 도전에 반하다의 주인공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안 하면요, 어, 팬미팅일 것 같아서 꼭 중간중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아, 소은 씨 궁금합니다. 어렸을 때도 되게 이뻤어요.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고 발랄했던 학생이었어요.
네. 그래요.
그리고 어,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저는 더 빨리 제 꿈을 정해놨기 때문에 그 꿈을 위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도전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
네.
아, 배우가 어렸을 때부터.
네, 어렸을 때부터 배우가 꿈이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장일영 씨 대답이 무척 궁금한데요.
네. 어, 저는 되게 성격이 좀 털털하고 어렸을 땐 더 왈가닥이었어요. 그래서 어, 좀 꿈이 좀 늦게 찾은 편이에요, 저는. 그래서 스무 살 때 서울에 올라와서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려고 서울에 올라와서 연기라는 것을 배우려고 혼자 아르바이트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네.
어찌됐든 어렸을 때부터 그런 꿈을 갖고 있고 계속 도전하고 발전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사진도 봤지만 시우민 씨는 태몽이 대단했대요. 호랑이가 백두산 꼭대기에 태극기를 꽂았다고 하던데 실제로 엑소에서 그 결빙 능력을 맡고 계시잖아요.
아, 어, 제 태몽이랑 결빙 능력이랑은 되게 좀 그런데, 네, 결빙 능력은 저희 이수만 선생님께서 내려주신 특별한 능력이고요. 네. 어, 저의 태몽이 한, 어, 어, 저도 엄마한테 들었을 때 너무 거창해가지고 어디 가서 말하기에 되게 부끄러웠어요. 네. <laughs> 하지만 꿈은 클수록 좋은 거니까, 네. 저도 어머니한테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천팔 년에 어, 에스엠가요제에 입상을 하시고 캐스팅이 됐는데 사실 연습 기간이 좀 있었어요.
네.
힘든 적은 없었나요?
어, 사실 제가 하고 싶은 일이었고, 그래서 연습 과정에서는 어, 힘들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왜냐하면 제 꿈이었기 때문에 힘들, 힘들진 않았는데, 제일 힘들었던 건 언제 데뷔할 수 있을까? 내가, 내가 데뷔를 과연 할 수 있을까? 되게 이런 부분에서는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아이돌 가수들이 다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연습생, 연습, 연습생 시절 때는. 네. 네, 그래서 물론 힘들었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되게 그때의 그 설레임과 그 심장이 그 쫀득쫀득한 그런, 네, 그 긴장감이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되게 추억이고 나름 즐거웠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이번 작품에서 오에스티를 직접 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솔로곡을 부른 게 처음.
네, 제가
네.
You are the one, 사랑을 하고 싶은 걸 그대 바라볼 때면 You are my destiny, 이제는 조금 더 내게 다가와. 네. 아, 제가 어, 항상 팀으로 활동하다가 이렇게 혼자 오에스티를 불러봤는데, 네, 어, 모든 그룹 가수들이 한 번쯤은 다 솔로로 곡을 내고 싶지 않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일단 어, 이번 삼성 웹드라마를 통해서 저도 기회가 생겨가지고, 네, 저도 오에스티에 도전을 할 수 있었어요. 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가 생기면 좋은 곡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노래도 했는데 박수 한번 줄까요? 네.
자, 이 도전에 반하다 드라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도전의 열매란 지겹지 않나요?
전혀 지겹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대체적으로 그게 착한 역할이지만 마냥 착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네.
다 각자 사연들도 다르고 뭐 느낌들도 달라, 아, 달라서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사실이요, 저희끼리 둘이 얘기, 우리 둘만 하는 거예요. 저분들은요, 저쪽만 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아니죠?
자, 다 같이 집중할까요?
죄송합니다. <laughs> 희령 씨! 희령 씨는 신임의, 신인인데도 불구하고 에스엔에스 여신이라는 별, 별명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팔로우 수가 무려 십칠만 삼천 명이요?
네.
어떻게 하면 그렇게 인기가 있을 수 있나요?
어, 어, 너무 감사하게도 어, 제가 그냥 에스엔에스에는 좀 제 일상 사진들을 많이 올리는데 어, 많이들 네, 감사합니다.
이뻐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부럽네요. 저는 아내하고 아이 넷이 항상 팔로우하고 다니고요. <laughs> 자, 이제 거의 이게 마무리가 돼가는 중이에요. 아니요. 이분들은 끝까지 같이 할 거예요. 어찌됐든 끝까지 다 같이 하실 거죠. 오늘 공연.
아, 당연하죠.
네.
봐봐요. 근데 어 할 필요 없습니다. 끝까지 같이 할 거. 끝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도전이란 어떤 의미인지가 무척 궁금합니다. 세 분 다 도전에 대해서 다른 느낌이 있을 텐데 먼저 시우민에게 도전이란.
네. 어, 저에게 도전이란 어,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 <laughs> 어, 일단 밤하늘의 별, 어, 밤 어두운 곳에 이렇게 반짝이는 건 별이잖아요. 어, 그리고 별은 스스로 빛을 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어, 밤하늘의 별이 보일 듯 말 듯 어떻게든 반짝거리잖아요. 그게 왜인지 아세요? 단지 멀리 있기 때문이에요. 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도전도 비록 멀리 있지만 그, 그곳에 도달하게 되면 그 어떤 것보다도 밝은 빛을 내뿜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도전이 반짝이는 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뭐 시우민 씨가 도전은 바위, 그래도 여러분 아! 차라리 만약에 특강을 하시면 여러분들 다 서울대 가실 것 같아요.
여러분 아름다운 밤이에요.
자, 이, 이, 이번에는요 우리 대배우 김소은 씨에게 도전이란 어떤지 궁금합니다.
전 쌀이요.
쌀이요.
어, 한국인에게 없어서는 안 될 주식이 쌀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도전은 저에게 쌀인 것 같아요.
쌀.
없어서는 안 될. 항상 끊임없이.
아, 쌀이다. 예, 쌀국수집 되게 장사 잘 되겠네요. <laughs> 야, 우리 오늘 도전 먹으러 갈까? 쌀 먹으러 갈까? 자, 이번엔 죄송합니다. 제가 어설픈 개그 같은 건 안 할게요. 그냥 저는 그냥 에스엔엘에서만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장희령 씨에게 도전이란 어떤 겁니까?
어, 저는 어, 더 앞에 너무 거창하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어, 저는 음, 불금이요, 불금. 어, 불금같이 열심히 달리는 거?
다시 한번 이 세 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자, 이제 끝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를 하고 어, 저 뒤에서 계속 계시다가 저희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가시는 게 아니라 저희랑 함께 하실 거죠?
어, 이, 제가 듣기로 이 다음 무대가 굉장한 무대가 있다고 들었어요. 예. 그 무대는 보고 가지 않을까, 저도. 네. 여러분?
어, 정말요? 중간에 출연이요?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네, 믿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웹드라마 도전에 반하다의 주인공 시우민, 김소은, 장희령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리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세 배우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웹드라마를 아마.